우정의 네. 최고 최고봉이죠. 정점. 때미리. 견미가 왔습니다. 밀어주기. 예, 서로 등밀어주면서 지금 그런 게 있나요? 맞아요. 덴대에서? 그러니까 이 더러운 때가 네. 나오는 거를 아, 내 친구가 어. 이렇게 해준다. 어. 그러면은 더 이상 볼게 없는 거죠. 아, 네. 볼볼거다본 거네요. 예, 네, 다본 네. 거죠. 어렸을 네. 때 아빠들이 네. 많이 시켰지. 근데 위니까 자리 선정이 더 중요하지 않나요? 아, 누가 누굴 밀어주는가. 한사람그가가 아, 아, 어. 아, 가운데 앉았는요 저기 앉으라고 아. 밀어버린 거죠. 음, 응. 이이그님 아, 이번에는... 옆에 앉고 싶어서 그러나 어, 보죠? 예. 네. 아, 얘가또 앉을 때 이렇게 해서 그리아요하하하이게아 <laughs> 아, 네, <몰라요. 웃음> 아, 이렇게, 아, 이렇게 하라고요? 어게 하는 거아 보니까 한번눌러다가 빨리 밟고 눌러야 되네 네, 아, 네. 아, 네. 움직이다가 했어요. 이런 장면은 오랜만에 보요 이런, <laughs> <laughs> 아, 아, <laughs> 아, 이런 장면 진짜 어릴 네. 때 많이 썼는데, 개인적으 예, <laughs> <몸 아세요? 웃음> <laughs> 많이 나요. 샴푸하실분이셔장푸 진짜 네, 네, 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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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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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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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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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장난 가나요? 아, 아니 뭐가 여기 목에 뭐가 많이 어왔는데 무슨 소리예요? <드시> 아어고 네. 네. 아니, 왜 이렇게 고품 이렇 고품 파티 나오게 요 혼자? 아니 왜 이렇게 고품 많이 나와? 유그인이 살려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아그 거야? 아 그래, 그래, 그러니까. 아니, <드시> 초, 처음 처음 받아 아니에요? 아까 내가 가운데 앉는다고 자리 안보이는 그런 거. 끝이 <드시> 장난이야. 끝이 <드시> 있다.